안녕하세요. 정우입니다. 오늘은 마저 봤던 거를 한번 볼 건데요. 자, 이구아노돈 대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 오, 정말 멋진 활약으로 이구아노돈 이겼네요. 이구아노돈 진짜 이기기 힘든 건데. 뻥이에요. 자, 스코미무스 대 딜로포사우루스. 근데 사이코스쿠스랑 수코미무스가 진짜 쌍둥이 같아요. 딜로포사우루스. 딜로포사우루스가 졌어요. 호. 데이노니쿠스랑 케찰코아투스. 이거 언제 이거 재밌어 보여서 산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데이노니쿠스가 이것도 와 진짜 작은 공룡 활약 대단하다. 파키케팔 아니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펜타케. 와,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디자인 이건 정말 내 사랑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정말 믿을 수가 없는 일이야. 알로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는 와, 알로사우루스 바로 줬다. 와, 대박. 알로사우루스 바로 줬다. 와, 대박. 기간토사우루스 대 사우페다. 기가노토사우루스가 이겼어요. 안킬로사우루스 대 티라노스. 이길 수 있을까, 근데? 안킬로사우루스가 이기면 좋겠다. 이겼다! 아싸! 호랑나비 띠띠띠띠띠띠 그쵸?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봐봐, 여기 안킬로사우루스의 승리라고 적혀있잖아요. 자, 여기 암펠로사우루스 사이코스쿠스. 정말 흥미진진하군요. 아! 지났다. 둥클레오스테우스? 둥클레오스테우스군요. 대장 2회전. 테리지노사우루스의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 테리지노사우루스. 수도 진짜 커요, 근데. 근데 여기 카르카로돈토 아싸, 내 사랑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 아르헨티노사우루스 대 수코미무스. 아르헨티노사우루스.
아르헨티노사우루스의 승리! 스테고사우루스 대 데이노니쿠스. 와, 정말 활약이 대단하군요. 승리! 그 다음 알로사우루스. 이거 봤던 거잖아요. 티라노사우루스 대 트리케라톱스. 티라노사우루스가 이겼습니다. 역시 공룡의 왕답네요. 저도 동물이라고 할 뻔했습니다. 기가노토사우루스 대 브라키오사우루스. 근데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진짜는 좀 진짜 아깝습니다. 에이! 안킬로사우루스 대 유타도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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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 과연 안킬로사우루스 이겼어. 내 사랑 안킬로사우루스. 어허. 에이. 이건 좀 아니겠죠? 아, 간지러워서 여기 배를 긁었어요. 그래가지고. 스피노사우루스가 이겼다! 안 돼, 내 사랑 살고스. 에이, 수코미무스였으면 좋겠네. 엘로스모사우루스가 졌어. 아, 진짜 짜증나. 에이. 왜 자꾸만 내가 좋아하는 공룡만 드시는 거야? 에이, 오비라토는 억울하다. 카르카로노사우루스 대 아르헨티노사우루스! 아르헨티노사우루스가 보나마나 이기겠죠? 아르헨티노사우루스가 보나마나 이기겠죠? 아, 대박. 데이노니쿠스. 진, 진, 케라토사우루스. 진. 누가 이길까요?
치웅. 와, 케라토사우루스가 졌네요. 와, 진짜 그 미니미니하고 진짜 분신술을 잘하는. 그냥 분신술 아니겠죠? 에이, 당연한 거지. 에. 일단 어쨌든 하겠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대 기가노토사우루스. 뭐냐면 티라노가 이기겠지 뭐. 아, 넘겨버렸다. 에이, 이거 아니잖아. 이거 맞네? 티라노가 이겼네요. 안킬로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 공룡이 멸종. 아니요, 공룡이 멸종되지 않았거든. 아르헨티노사우루스 대 데이노니쿠스. 진, 진, 진. 대지를 뒤흔드는 거대한 이야. 작고 영약한 사냥꾼이냐. 이것이 문제로다. 과연 아르헨티노사우루스가 이겼다. 후! 예! 이렇게 좋아할 건 아니죠. 티라노사우루스가 이겼다. 오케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티라노사우루스. 역시 공룡의 왕이야. 아르헨티노사우루스. 그렇습니다. 아르헨티노사우루스의 티라노사우루스. 과연. 오. 살까지 찢고 근육까지 찢고 뼈까지 부러뜨렸다. 이대로 티라노사우루스가 이기는 건가요? 티라노사우루스가 이겼다. 오케이, 역시 내가 좋아하는 티라노사우루스. 공룡의 왕답다. 자, 이렇게 최강 공룡왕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 최강동물왕을 왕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